연일 화제가 되고 있는 케이비에스 수목 드라마 신데렐라 언니 촬영장에서 이미숙, 문근영, 천정명, 서우, 옥택연 씨를 만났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신데렐라 언니 촬영장에 연예가 중계가 도착했을 때는 한창 촬영 중이었습니다. 음, 화제의 드라마 신데렐라 언니 주인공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촬영에 앞서서 꼼꼼하게 리허설을 합니다.
계모가 서, 저, 못 살겠다고.
좀 불안해 보이죠?
어렸을 때부터 헤어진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고.
아, 엔지입니다.
사람이 이렇게 많이, 연기자가 많이 안 나오고 딱 몇 명 소수의 연기자가 정말 완벽한 호흡을 가지고, 예, 연기를 정말 짱짱하게 잘하는 것 같아요, 다들.
짱짱한 신데렐라 언니 촬영장은요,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누굴 보나 했더니 보세요. 자, 긴 기럭지에 튼튼한 근육. 어, 옥택연 씨를 보기 위해서.
이게 몇 년 안 걸렸대요. 얼마 안 걸렸대요, 이게.
<laughs> 네.
이 몸이. 야, 대단하네.
이 어색한 분이 용기겠어요. 아, 미소가 너무 멋있어요, 드라마에서. 그죠, 그죠?
맞아요. 진짜 매력적이야.
사탕 갖다 드릴게요.
누구나 다 매력적이죠.
진짜 매력적이야.
음. 자, 한쪽에서는 약을 챙겨 먹고 있는 서우 씨 만나봤습니다.
어제 몇 시간 잤어요?
두 시간. 스케줄이 굉장히 빡빡하더라고요.
아, 정말 보호해주고 싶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건강 관리를 어떻게?
건강 그냥 뭐 그냥 죽어도 좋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관리할 시간이 없어요, 정말.
저요?
예, 옥수수요.
<laughs> 네, 옥수수 되게 좋아해요.
근영 씨? 어.
어, 얘는 옥수수, 음, 쟤는 닭도리탕, 닭발 막 이런 거.
피곤할 때 옥수수 계속 먹고 있고.
내가 먹지 말라 손이 이렇게 오그라진다고.
어, 어. 근데 참 아무튼 안 좋으세요. 못된 행동만 해요.
준수 감기 덮치면 어떡할 거야 대체! 징그러. 치워. 한마디도 하지 마. 네 목소리만 들어도 기절하게 생겼으니까.
네, 악녀로 나오는데요. 하지만 실제로는 다정다감한 이미숙 씨입니다. 서우 씨 애교, 어, 촬영장 분위기 살리고요.
저는 제가 솔직히 애교가 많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예.
많어.
아우.
근데 집에서 막내예요.
음.
막내고 그러다 보니까 <laughs> 그래서 저도 모르게 몹쓸 애교가 자꾸 튀어나오나 봐요.
응. 어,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 몹쓸 애교가야 그 남자들이 그렇게 여자들을 못
어,
아, 요즘,
쓰게 만들고,
아니에요. <laughs>
아우,
어,
아니에요.
요즘.
여자들은 싫어한다며요.
<laughs>
많지?
<laughs> 정말 재밌으시죠, 이미숙 씨?
일단 키가 마음에 들었어요. 다들 키 큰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laughs> 여자애들이.
어.
아, 그래서 나는 여기서 내가 좀 녹아나겠구나.
그만 그만.
어, 별로 이렇게 좀 같이 맞짱 떠도 지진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 자랑스러워.
저는 그 택연이가 저렇게 잘할 줄은 몰랐고요.
그 드라마에 항상 이렇게 좀 외부인들이 자꾸 침입을 하잖아요. 근데 항상 낯, 낯설고 겉돈다고.
되게 똑똑해요. 그래서 그냥 하나만 이렇게 툭 이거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하면요, 막 열 개씩 다 알아서 해요.
칭찬이 자자하죠? 어,
네.
정민 씨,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택연 씨 대단합니다. 자, 뒤늦게 천정명 씨가 차가 막혀서 지금 도착했습니다.
야, 어우, 너무너무 수줍어해요. 실제로.
재밌어요.
어, 어.
장난기도 되게 많고요. 조금 철없어 보일 때도 많고.
아, 천정명 씨가 진짜 재밌어요.
철없어 보일 때도 많대. 철없어 보일.
밥은 남기면 안 된다 아이가.
주인공들의 본격적인 사각 러브라인으로 더욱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신데렐라 언니.
순이 밥 먹어.
자, 드라마에서.
어, 드라마에서는 기훈이랑 잘 대하겠죠 싶은 생각이 들고요.
어.
티비를 보는 시청자 입장에서는 정우랑 너무 좋더라고요.
음. 그죠.
맨날 웃고 좀 밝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자신 있어요?
아, 정우는 네, 자신 있습니다.
어, 그래요. 정민 씨 어떠세요?
그리고 그냥 뺏기고 싶어요. 그냥.
아, 지금 방송이기 때문에 어떻게, 이거 어떻게 수습할까요?
<laughs>
다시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일단 놓칠 수는 없죠. 그래서 <laughs>
웃기다.
놓칠 수 없기 때문에 싸울 겁니다.
어, 방송용이죠. 네. 이 드라마에서는요, 유독 문근영, 서우 씨의 눈물 연기 장면이 많습니다. 그것 때문에 공유하는 것이 많다고 하는데요.
음, 약 같은 걸 바르기도 하고요. 근영아, 요즘에 나온 안약이 이게 있는데 너 한번 써볼래?
어, 어,
<laughs> 이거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 어, 언니 전 이거 쓰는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공유하고.
서로 약을 주고받는 거예요.
네.
그렇구나.
어, 앞으로 더욱더 어, 좋은 연기 또 좋은 작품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데렐라 언니 화이팅!
네, 다음 주 수요일에도 기대하겠습니다.